최상급 마술사의 제자이자 유희왕의 영원한 아이돌 블랙 매지션 걸입니다. 블랙 버닝! 블랙 매지션 걸 레벨 6의 효과 몬스터. 원작 버전 블매걸은 오직 블랙 매지션만 타점 상승에 호환되었습니다. 블랙 매지션의 유일한 제자이며 그의 혼을 이어받는다는 설정입니다. 원문명 역시 블랙 매지션 걸이며 영문명은 시대상을 반영하여 어쩔 수 없이 블랙 대신 다크가 들어갑니다. 생긋이 웃고 있는 블매걸의 모습을 엿볼 수 있네요. 속성은 어둠, 레벨은 6이며 종족은 마법사족입니다. 공격력 2000, 수비력 1700으로 스탯 자체는 평범한 편입니다. OCG 사양으로 넘어오면서 블랙하우스도 호환되도록 상향되었네요. 블매걸의 활약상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DM에선 판도라전에서 처음으로 얼굴을 비쳤는데요. 판도라의 금태양 블랙매지션에게 당당히 맞서 싸웠으며 오히려 공격을 걸었던 금태양 블매가 역관광을 당했습니다. 블매걸의 효과를 간과한 탓이었죠. 직후 판도라에게 다이렉트 어택을 넣어 피니셔를 장식합니다. 세레머니로 턴 한 바퀴를 도는 모습이 참 발랄합니다. 마리크 꼭두각시전에서 재등장하는 블매걸. 직후 날라오는 오시리스의 소레탄을 피해 실크의 속으로 숨었고 매직 실린더와 연계해 반격해보았지만 회심의 공격은 손쉽게 막히고 그대로 오시리스에게 격파당합니다. 바쿠라전에서도 활기차게 등장하는데 마술의 주문서를 장착하여 파워업을 해냈고 다크네크로피어를 격파하는 대활약을 거두게 됩니다. 이후 원령에게 빙의되어 실컷 고생하다가 오시리스의 제물로 퇴장했습니다. 마리크전에서도 똥꼬 발랄하게 얼굴 도장을 찍습니다. 마리크의 보호가니언에게 블랙버닝을 갈겨보지만 가슬라임에게 튕겨져 나온 자신의 공격에 데려당했습니다. 마지막 라그나로크 발동 시에는 스승님과 협동 공격을 날렸습니다. 노아편에선 안즈의 덱마스터로 활약했었는데요. 펭귄 아저씨가 깔보자 뾰루퉁한 표정을 짓기도 하지만 안즈를 리드하며 의외로 늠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정적으로 블매걸의 덱마스터 능력이 판을 뒤집었고 그대로 현자의 보석으로 스승님을 데려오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펭귄 아저씨를 격퇴하며 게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유명한 뮤지컬 공연이 블랙 매지션을 주인공으로 삼기도 하는데요. 안즈 역시 이 뮤지컬을 보며 배우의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빅파이브와의 팀전에서는 다시 유기의 몬스터로 돌아왔는데요. 빅파이브에게 다이렉트 어택을 먹이며 유효타를 날렸습니다. 뒤이어 등장한 FGD의 효과로 인해 빠르게 퇴장했지만요. 바로 다음 판인 노아전에서도 부지런히 출석합니다. 노아에게 다이렉트 어택으로 데미지를 먹였고 뒤이어 나온 스승님에게도 안부 인사를 합니다. 메오카까지 합세하여 회심의 공격을 날렸고 노아의 농간으로 블매걸이 대신 공격을 받게 됩니다. 도마편에선 특히나 중요한 장치로 작용했는데요. 정령세계의 위기를 전하러 직접 유우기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도마편의 배우를 언급하며 스토리 진행에 중요한 역할을 했죠. 부푼 가슴을 안고 라펠전에 임하는 블매걸. 하지만 승리에 눈이 먼 아템은 블매걸을 사출재료로 밖에 보지 않았고 결국 중간값 거북으로 사출되었습니다.
이때 잠시 재등장했는데 아템을 원망스럽게 바라봅니다. 이후 유우기와 아템이 맞붙었을 때 다시 등장했는데요. 아템이 했던 짓을 똑같이 미러링해서 거울 치료를 시켰습니다. 버서커 소울 매드무비 찍었을 때 가장 마지막에 뽑은 것도 불매걸이었죠. 아템이 정신을 차린 뒤에는 다시 그와 함께 싸우게 되고 라펠 2차전에서 다시 한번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때 특이하게도 불매걸이 수비 표시로 나온 게 인상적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가 닥치고 유우기가 발동한 매지컬 피존 덕분에 겨우 회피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불매걸로 돌아오는 모습이 압권입니다. 다츠전에선 절체절명의 위기 도중 패로 들어왔는데요. 영혼의 릴레이를 불매걸에게 걸어서 그야말로 운명을 맡긴 셈이 되었고 이때 유우기에게 고백 비스무리한 말을 듣고는 흐뭇해합니다. 이후 듀얼이 끝날 때까지 유우기의 3기사들이 불매걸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래도 내절하는 다츠를 토벌하기 위해 유우기 일행을 도왔으며 다츠 토벌 후 유우기와 아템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때 유우기에게 뭔가 말을 하려다 말고 정령세계로 돌아갔습니다. KC 그랑프리 편에선 레온과의 듀얼 도중 등장했는데요. 레온에게 윙크를 날립니다. 레온의 몬스터를 파괴하면서 오랜만에 활약다운 활약을 해냈고 레온에게 유리구두를 장착당하면서 졸지에 신데렐라가 되었습니다. 이후 별다른 활약 없이 황금성의 효과에 파괴되어 허무하게 퇴장합니다. 결투의 의식에서도 등장. 뭔가를 결의하고는 유우기와 눈을 맞춥니다. 스승님과 함께 매지션즈 크로스를 날렸지만 끝내 파괴되고 맙니다. 극장판 빛의 피라미드에서도 잊지 않고 등장해주는데요. 이때 현자의 보석과 연계하면서 블랙 매지션까지 불러내었고 어둠의 마법 신관의 소재로 빠르게 퇴장합니다. GX로 넘어와서도 상당한 레어카드로 대우받는데요. 단역인 카구라자카가 유우기 덱을 훔쳤었을 때 소환되었고 이때 불매걸에게 정신이 나간 쇼는 자신의 편조차 헷갈릴 정도였습니다. 그것도 잠시 불매걸의 블랙버닝으로 순식간에 버블맨을 잠재워버리고 뒤이어 등장한 프레임 윙맨에게 격파되었습니다. 학원 축제에선 토메의 불매걸 코스프레를 볼 수 있었고 그것도 모자라 행사에 직접 행차합니다. 원조 아이돌답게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성원을 불러 모았고 탄탄한 빌드를 구축하면서 은근 딱자라림이 드러납니다. 작중 불매걸의 인기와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 에피소드이기도 했죠. 듀얼이 끝날 때쯤 쇼는 불매걸의 정체를 눈치챘고 불매걸은 주다이에게 깔끔하게 지는 결말로 끝나게 됩니다. 그날 밤 다시 등장해서는 쇼의 뺨에 뽀뽀를 하고는 사라집니다. 그러다 유우기 대 주다이전에서 오랜만에 등장합니다. 이때 주다이가 쇼에게 보여주고 싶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엣지맨을 격파하며 필드 흐름을 가져왔고 매직 실린더가 발동되었을 땐 길을 틀어막기도 했었죠. 이후 흑마족 부활의 관우로 릴리스되었습니다. 오룡즈에선 칼리가 찾아간 정보원이 좋아하는 몬스터로 등장. 아르카디아 무브먼트의 정보를 대가로 불매걸 피규어를 받았다고 하네요. 극장판 시공을 초월한 우정에서도 어김없이 등장.
적들이 너무 강한 거 아니냐며 스승님과 잠시 담소를 나누기도 합니다. 스승님과의 연계로 무려 신패러독스 드래곤을 잡아냅니다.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구사일생으로 살았고, 하지만 신트루스 드래곤의 효과로 결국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유세이가 발동한 스타더스트 미라지로 부활합니다. JR에선 로쿠주로가 사용한 석상 버전으로 등장했습니다. 극장판 DSOD에서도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데 오랜만에 스승님과 함께 숙적 카이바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카오스맥스 드래곤의 공격을 회피하며 반격할 땐 원딜의 정석을 보여줬고 애플 매지션 걸과 함께 유우기를 지켜내기도 했으며 간드라 X의 제물까지 낭낭하게 쓰였습니다. 이제 OCG 파트로 넘어가 봅시다. 대우에 걸맞게 초레어 카드로 등장한 블랙 매지션 걸. 개발 단계 당시 블매걸은 일러스트와 효과 모두 지금과 달랐습니다. 듀얼 몬스터즈 삼성 전신강림 공식대회 특전으로 최초 등장했는데요. 흔히 볼 수 있는 프리미엄 팩 사양과 달리 엄청난 고가를 자랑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블랙 매지션과의 연계를 전제로 하며 욕심을 낸다면 매지션 오브 블랙하우스까지 연계할 수 있습니다. 아예 블랙 매지션 전용 덱을 짠다면 그런대로 굴러가는 편이었죠. 물론 성능과는 별개로 인기는 하늘을 치솟았습니다. 성능 자체는 블매걸을 웃도는 중상급 몬스터가 꽤나 있었고 안정적으로 활용하려면 마법사 덱 정도가 최선이었습니다. 처음엔 미국풍으로 그렸다가 갈아엎은 뒤 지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신의 한 수였던 블매걸은 선풍적인 인기를 누렸고 유희왕 간판인 블랙 매지션, 푸른 눈의 백룡조차 상회할 정도였습니다. 빼어난 미모와 터질 듯한 듀얼 주머니로 블매걸 신드롬을 일으켰으며 금발미녀 몬스터로 대흥행을 거둔 블매걸은 대표 아이돌 카드로 거듭나고 모든 여성형 몬스터의 정점으로 군림하며 천하통일을 이뤘습니다. 한글판 블매걸 역시 극악의 봉입률과 함께 상당한 레어도를 자랑했으며 오히려 본판보다 국내판이 구하기 힘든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하필 제록도 계속 시크릿 레어였기에 한동안 이 현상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만큼 블매걸의 가치는 상상 이상으로 높았다는 것이죠. 실물 카드 피규어의 의미로서는 가장 흥행한 카드였을 겁니다. 그 인기는 여전할까요? 마덱파의 소재로 쓸 수 있단 것도 하나의 장점이며 각종 마법사족의 서포트, 특히 마도와 연계에도 괜찮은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테마군 측면에선 블랙 매지션과 연계하도록 설계된 지원카드가 다수 있고 이를 연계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카드들도 연달아 등장했습니다. 그 덕분에 블매걸 주축의 블랙 매지션 덱도 어느정도 실전성을 갖게 되었죠. 일부 블랙 매지션 덱에선 블매걸을 채용한 레시피가 입상하기도 합니다. 이젠 제록이 하도 돼서 구하기가 쉬워졌고 모두가 블매걸을 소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블매걸을 빡세게 모으는 컬렉터라면 오히려 난이도가 올라간 셈이죠. 러시듀얼 사양까지 생각하면 all complete가 쉽진 않을 겁니다. 또한 여전히 비싼 사양은 엄청난 고가를 자랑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DSOD 극장판 당시 블매걸 신드롬이 다시 일어났는데요. 2017년엔 애니메 재팬 촬영회가 열릴 정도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렇게 블매걸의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었고 블매걸의 인기에 힘입어 각종 관련 서플라이가 출시되었으며 그 외에도 배지, 포켓케이스, 아크릴, keychain, 의류 등 다양한 굿즈가 있죠. 또한 매우 많은 종류의 피규어가 있어서 이쪽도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엄청난 인기 덕에 2차 창작에서도 열불나게 뛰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블매걸은 긴 세월 동안 탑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상품성으로는 최고의 가치를 가진 몬스터입니다. 블랙 매지션 걸의 수록 일람입니다. 역시 원조 아이돌답게 수많은 일러스트를 남겼는데요. 원한 채색 버전 일러스트, 가장 익숙한 근본 일러스트, 전신이 잘 드러난 일러스트, 모자를 고쳐 쓰고 있는 일러스트, 타카하시 센세 사인판 버전, DSOD 극장판 버전 일러스트, 히스토리 아카이브 컬렉션 버전 일러스트, 쿼터 센츄리 크로니클 버전 일러스트, 코코즈 콜라보 일러스트, 세븐일레븐 콜라보 SD 일러스트, 스탬프 에디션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블매걸답게 정말 수많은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네요. 유희왕의 영원한 아이돌 블랙 매지션 걸. 앞으로도 블매걸의 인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카드위키 블랙 매지션 걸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